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냥 학교에서 탈출했는데 이상한 잡혔습니다. 쿠키만 건드리지 말래요. <coughs> 나 근데 또 이걸 참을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 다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잠깐만요. 광고만 시청하고 완전 나이스입니다. 이거 얻었어요. <coughs> 여러분도 한 개씩 아이템 얻고 시작하세요. 그게 생각보다 이득인데, 나 할머니 집이 여기서 뭔가 할머니가 쫓아오실 것 같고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어? 쿠키다! <coughs> 어, 뭐야?
Give me the cookies back. Granny's coming to get you.
아니 근데 뭔 남자 목소리가 나요? 아니 <coughs> 이렇게 화내실 필요가 <coughs> 이렇게 화내실 필요가 있나?
Granny! It's Granny!
우와, 이거 타고 가신다. 저는 그동안 탈출할게요.
What?
오! 뭐야 뭐야? 잠깐, 이거 스릴인데? 여러분들 이거, 이거 너무 스릴 있지 않아요? <laughs> 아니 뭔 다락에 이런 데가 있어. 혹시 탈출하는 자들을 위한 것인가? <clears throat> 여기 킹왕짱님도 탈출했거든요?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여기는 농장인 것 같은데 농장을 개 좋아했어요. 아니, 알고 보니 납치범이었던 거야? 완전.
Give me the cookies back.
아, 잠깐만요. 저 쿠키 없어요. 잠깐만요. 할머니, 죄송한데. 아! 죄송한데요. 남자 목소리 나셔서요.
Give me the cookies back.
<clears throat> 아니, 그리고 저 쿠키가 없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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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 쿠키가 없다니까요?
Give me the cookies back. Come here, you.
<clears throat> 못 쫓아오쥬? 못 쫓아오쥬?
What?
어디서 누가 조는 소리가.
아, 할머니가 <clears throat> 주무시는 소린데. 잠깐만. 지하 던전인데? 와, 진짜 할머니 집에 이게 있을 줄이야. 와, 신식이다, 완전. <clears throat> 알고 보니 옛날 할머니는 광부였던 게 아닐까. 와, 도착했다. 오늘 어떻게든 탈출해낸 거야 말겠어. 내가 이걸 한 달 동안 이게 탈출하는 스케일을 짰는데 오늘 드디어 탈출하겠어요, 여러분. 점프 코일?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이, 이 광고를 보신다? 오 초짜리죠? 이거 보신다? 그러면 wow! Amazing. Nice. <clears throat> 잠깐만요. 어어어, 너무 튕겨. 아, 아, 잠깐만. 아, 깜짝 놀랐잖아. 아, 임마, 나 깜짝 놀랐잖아. 깜짝 놀랐잖아. <clears throat> 아, 잠깐만요. 아, 저를 깜짝 놀래키지 마세요, 여러분. 원래 나 이거 잘 깼는데? <clears throat> 잠깐만요. 아, 뭐야. 할머니 집에는 웬 이런, 혹시 납치된? 설마 그럴 리가. 나 잘 가고 있지가 않은데? 근데 아까 길이 맞는 것 같긴 해요. 맞죠, 여러분? 근데 여기로 가야 됐어, 확실히. 바로 이렇게 피해버리기? 저 진짜 무빙 대단하죠, 여러분. 이쯤 되면, 아, 베이컨 진짜. 어, 근데 방금 거기 맞는 것 같은데요? 맞죠, 여러분들? 어, 베이컨, 베이컨! 오케이. 못 쫓아오죠? 와, 드디어 탈출했습니다. <clears throat>
Give me the cookies back.
응? 아. 아, 또, 아, 여기 뒷마당으로 나온 거였어요? 못 쫓아오쥬? 아, 다행히도 마당으로 갔습니다, 저는. 다행히 안전하게도 오, 이곳에서 탈출을 했어요. 와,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설마 이건 여기가 뭐 어디지? <laughs> 잠깐만, 왜 집에 이런 데가 있어? 잠깐만요. 이런 집을 숨겨 있었나봐. 허, 허. 잠깐만요. 너무 큰데 집이? 이 정도는 솔직히 돈이 엄청나게 많은. 와, 일단 대박입니다. 집이. 우와, 뭐야? 방금 뭐지? 실타래 아닌가요? 아, 위에서 할머니가 화나서 실타래를 던지는 그런 얘기인가요? 일단은 경찰서를 따라했나봐요. 알고 보니 경찰이었다는 전직이. 아, 잠깐만, 뭔가 <clears throat> 불길한데 여러분? 하쿠나 마타타.
It's running.
어디 계셔?
Here you. Give me the.
근데 미안한데요. 여기 쿠키가 있어요, 할머니.
Where are my glasses? Granny's coming to get you. Come here, you. Give me the cookies back. Come here, you.
Give me the cookie? Okay, I give you. 예, 여러분. 아, 쿠키 무료 나눔. 쿠키 무료 나눔. 뭐야? 뭐야? 한 곳으로, 한 곳으로 모여. Everybody.
와, 드디어 탈출입니다. 와. 아, 이렇게 이게 공략이 한 곳에 모이게 만들면 돼요. <clears throat> 와, 이겼다. 응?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하하하. 아, 네, 베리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곳에서 전 탈출했습니다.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